이번에 할 게임은 미니멀 레이더입니다. 인디게임이고요. 어, 스페이스바 버튼 누르면 올라가기. 게임 제목이나 아니면 캐릭터 생김새 보면은 툼레이더 느낌이죠. 저쪽 가운데 문이 있고, 어, 일단 여기로 X 버튼 누르면 떨어지기. 오케이. 스페이스바 눌러서 올라가고 X로 떨어지기. 스페이스바 눌러서 옆으로 점프. 아래도 발판 있고, 일단 위에로. 툼레이더처럼 약간 그 유물 찾는 그런 게임 같아요, 느낌이. 이 버튼 눌러서, 아, 이거 하니까 저게 올라오네. 저기 멀리에 있는 게. 그러면 다시, 어? 떨어지면 죽는구나. 어, 죽어도 이게 다시 되네요. 저게 레버가 자동으로. 그럼 이쪽으로 올라가서 여기서 떨어져서 내려가면 되겠죠? 근데 저기 아래도 발판이 있는데? 여기 한번 가볼까? 이쪽으로 들어가서 보석 같은 게 이 버튼 눌러서 아이템 픽업. 다시 올라갈게요. 올라갈 게 없는데? 잡을 저건가? 이걸 잡아서 이쪽으로. 아까 여기 발판 올라왔으니까 어, 저쪽에도 뭐가 있네.
큐 버튼 눌러서 롤링. 이거를 이제 굴러서 피하기. 여기도 컨트롤 버튼 눌러서 수그리기. 수그려서 지나가 줍니다. 여긴 뭐 점프로, 어, 아, 다행이다. 여기서 바로 부활시켜줘서. 여기 잡아서 올라가지고 여기도 점프로. 이제 가운데도 올라와서 저희 갈 수 있겠죠? 다시 수그려서 이쪽으로 지나가지고 구르기. 어, 이게 최대한 끝에서 점프해야 될 것 같아. 끝에서 점프. 여긴 멀어 보이는데? 아우, 떨어질 뻔했다. 이쪽으로 점프. 어? 아니, 앞, 앞에 거 눌렀는데 왜 저기 옆으로 떨어진. 다시 빠르게 해볼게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이쪽으로. 그 다음에 이쪽으로. 됐다. 여기도 굴러서 가는 거겠죠. 이, 이, 이걸로. 여기 보고 최대한 가까이 가서 올라갈 때 굴러서.
아, 앞에는 저기 그림자를 보여줬는데 여긴 그림자를 가려놨구나. 난이도 올라가라고. 최대한 가까이 가서 올라갈 때 굴러주기. 여기도 굴러주기. 아, 와, 저게 아, 안다. 좀 앞에서 해야겠다. 오케이. 올라갈 때 굴러주기. 너무 제가 붙어서 하다 보니까 이 정도는 되겠지? 됐다. 계단으로 올라가서, 아, 여기도 잡고 올라가는 거네. 여기로 가면 되나? 어? 저기도 아까 그 먹은 보석 같은 거 있죠? 이쪽으로? 저거는 여기 위에서 크게 돌아서 가야겠네. 저기 저쪽으로. 여기서 먹어주고. 이거 보석 같은 거 모으는 게임인가? 이거 유물을 집어주면, 어? 뭐야, 함정 걸린 거야? 여기로 나갈게요. 어? 이쪽으로? 아, 깜짝이야, 씨. 어, 바위, 바위가 갑자기 저기 뭐 있죠?
여기 보석 집어주고, 저기 불빛 나오는 것 때문에 이쪽으로 딱 숨으면 될 것 같았어. 진짜 함정이 근데 종류가 많네요, 되게. 어, 이쪽으로 나가는 것 같은데 여기 한번 봐보고, 밑에 바위. 저긴 뭐 없네요. 또 오는 거 아니지. 진짜 딱 툼레이더 느낌 나는 인디게임이에요. 보급형 툼레이더? 무료 게임이니까 뭐. 가까운 쪽으로. 여기 잡는 거. 어? 아, 실수로 떨어졌어. 어디 잡고 내려가야 되냐? 이거 뭐야? 왜 안 죽어? 아, 여기 처음 거기구나. 뭐 차로 이 버튼 누르면 떠나기. 툼레이드 맞네. Secret found 삼 다시 오면은 이게 그 보석 같죠? 초록색 보석. 총 다섯 개가 숨어 있는 세 개를 제가 찾았네요. Thanks for playing. 어, 미니멀 레이더였습니다. 한 번쯤 무료 게임이니까 편하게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세 개밖에 못 찾았는데 다섯 개 찾는 것도 재밌을 것 같고, 미니멀 레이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